일단 길이 자체가 7m가 넘어요. 상당히 널찍합니다. 예전에 통베란다 아파트 많았잖아요. 대부분이 그렇게 지었었는데 그 구조가 그리우신 분들한테 상당히 적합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S하우징입니다. 오늘은 인천광역시 부평구 부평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개동 20개 층 총 126세대로 이루어져 있는 현장이고요. 타입이 3룸부터 4룸까지 굉장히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 중에서 오늘은 널찍한 통베란다를 보유하고 있는 3룸 타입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까운 역으로는 부평시장역이 도보로 약 5분 거리에 위치했기 때문에 인천 지하철 1호선을 자주 이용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좋은 위치이고요. 부평역도 도보로 약 10분에서 15분 정도면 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인천 1호선과 1호선, 그리고 추후에는 GTX B 노선까지 이용하실 수 있으니까 굉장히 우수한 교통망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집 바로 앞에 부흥초등학교가 있거든요. 걸어서 가면 1분도 안 걸릴 거예요. 그래서 초등학교를 다니고 있거나 입학을 앞두고 있는 우리 자녀분과 함께 생활하시기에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주차도 굉장히 잘 되어 있는데요. 지하 3층부터 지상 2층까지 100% 자주식으로 주차가 가능하고요. 지하 주차장은 양방향 슬로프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편하게 차량 이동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간단한 매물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빠르게 내부 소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먼저 전실은 상당히 여유 있는 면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넓은 전실 사이즈에 걸맞게 신발장 수납 공간도 아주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키 큰 장으로 보면 총 5칸이나 설치가 되어 있네요. 신발 많으신 분들도 넉넉하게 수납이 가능하고요. 하단부 띄움 시공까지 함께 되어 있습니다. 한쪽 벽면에는 일괄소등 스위치도 있으니까 간편하게 내부 절전 효과 보실 수도 있고요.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타입의 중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전실을 지나서 안으로 들어오면 가까운 쪽에 메인 욕실 있어요. 자, 먼저 메인 욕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휴지걸이는 선반형으로 되어 있으니까 스마트폰 올려두기에도 적합할 것 같고요. 변기 옆으로 반다리 세면대 그 위쪽으로 선반과 수납이 가능한 슬라이딩 거울장도 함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 샤워 공간에는 샤워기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슬라이드 바가 있으니까 샤워기 높이 조절까지 가능합니다. 자, 메인 욕실 바로 옆으로는 첫 번째 방 있습니다. 자, 현관에 가장 가까이 위치를 해 있는 첫 번째 방이고요. 나머지 두 개의 방이랑 거리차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혼자만의 공간, 시간이 필요한 우리 자녀분의 방으로도 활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면적도 상당히 좋은데 길이가 3m가 넘기 때문에 여유 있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 뒤쪽으로 다용도실이 보이실 거예요. 근데 여기는 완전 통베란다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이따가 베란다 설명할 때 다시 한번 짚어드리기로 하고, 현관 쪽 살펴봤고요. 이제 거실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굉장히 시원시원하죠. 면적 자체가. 자, 바닥은 뭐 거실뿐만이 아니라 방까지 전부 다 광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자, 소파월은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4인용 소파를 놓기엔 충분한 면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천장은 층고가 굉장히 높아요. 근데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어서 안 그래도 높은 층고가 더욱 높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메인 조명도 상당히 멋지게 LED 조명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매립등도 함께 시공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창가 쪽 천장에는 전열 교환기까지 함께 설치가 되어 있으면서 이쪽을 TV월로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도 벽지긴 벽지인데 소파월이랑은 조금 인테리어의 차이를 뒀기 때문에 밋밋하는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자, 거실 뒤쪽으로는 아까 말씀드렸던 통베란다가 있어요. 근데 여기가 통베란다 진짜 오랜만에 보거든요. 길이가 어마어마합니다. 폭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테이블을 비치를 하시기에는 괜찮은 면적으로 되어 있고요. 일단 길이 자체가 7m가 넘어요. 상당히 널찍합니다. 예전에 통베란다 아파트 많았잖아요. 대부분이 그렇게 지었었는데 그 구조가 그리우신 분들한테 상당히 적합할 것 같아요. 수전도 두 곳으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세탁실 겸 창고로 활용을 하시면 굉장히 적합할 것 같으면서 앞쪽으로는 바로 앞이 이제 완전 대로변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도 막힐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시원한 전경까지 확인을 할 수 있는 오늘의 집이고요. 거실 맞은편 쪽으로는 주방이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주방 싱크대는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네요. 바깥쪽은 아일랜드 식탁 겸용으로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싱크대보다 단차가 확실하게 낮으니까 일반 의자로 편하게 식사가 가능하고요. 상판도 돌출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무릎 편하게 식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리는 3구 가스레인지로 가능하고요. 그 위쪽으로 침니 후드도 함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조리대 공간도 넉넉하면서 싱크볼도 큼직하고요. 냉장고 자리까지 아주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유 공간이 제법 많기 때문에 답답한 느낌이 전혀 없는 주방이었고요. 주방 옆에 있는 두 번째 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좀 심플함이 돋보이는 공간인 것 같아요. 근데 기본적인 면적 자체가 상당히 괜찮기 때문에 개인 공간으로 활용을 하시기에도 충분할 것 같아요. 침대가 이게 싱글보다는 조금 커 보이네요. 슈퍼 싱글 정도로 보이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머지 여유 공간이 꽤 되죠. 추가적으로 책상이나 옷장 같은 거를 비치하시기에도 충분할 것 같고요. 벽지 한 가지 색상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맞은편 쪽으로 안방이 있어요. 자, 안방은 면적이 상당히 반듯합니다. 거의 뭐 완벽에 가까운 정방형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창문 너머로 아까 거실 통베란다에서 봤던 시원한 전경 동일하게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큰 사이즈의 침대를 비롯해서 추가적으로 가구 배치하기 충분하고요. 여기도 벽지는 한 가지 색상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오늘의 이제 마지막 서브 욕실이에요. 메인 욕실에 비해서는 확실히 조금 넓은 느낌이 없는 건 사실입니다. 엄청 큰 욕실은 아닌데 시설은 그래도 알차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선반형으로 되어 있는 휴지걸이 상단은 메인 욕실과 동일하게 스마트폰 올려두기에 적합할 것 같고요. 변기 옆으로 세면대 있습니다. 샤워기도 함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거울이랑 거울장까지 함께 설치가 되어 있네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인천광역시 부평구 부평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의 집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화면 좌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신속하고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